야. 야이 씨발. 뻐근하다. 초코우유나 사와라.
냥.
이 표정 완전 얄밉죠? 이 표정이 진짜 열- 진짜 열받음. 꿀밤 마렵나? 어림없지.
깐 주제. 이딴 게 인간?
죠?
빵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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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야.
천원 감사합니다. 냠냠.
안 되는데 큰일 났다.
아,
어떡해 어떡해 어떡해.
영도 보니까 아쉽네요. 이젠 들을 수 없는 비명이라고요? 이게 또, 또 이게 다 그래 이게. 어? 맨날 하면은 또, 아, 이제 그만 듣고 싶다 하고, 안 하면 또 듣고 싶다 하고. 어? 우쭈라는 거야? 해줘도 뭐라 그래. 안 하면 또 뭐라 그래. 어쭈라는 건데? <laughs> 기강을 시계자세로. 새끼! 기합!
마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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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모. 자, 이제 천팔십 됐죠?
<laughs> 이 옷의 결도 잘 보이겠네요. 어, 눈, 눈 확대. 천팔십의 눈.
어디 갔지? 어디로 갔지? 어디 갔지? 어디로? 本当はいたよ。行かないで。
이것도 유에스비 싹 다 뽑아버려야겠다, 이거. 어, 잠깐만. 컴퓨터 왜 꺼져? 아씨! 안 돼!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꺼, 꺼지지 마, 꺼지지 마세요. 꺼지지 마세요. 꺼지지 마세요. 꺼지지 마세요. 제발, 제발 꺼지지 마세요. Do you like to 어쩌고 뭘로 뭐라는 거임? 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
잠시 후.
아, 뭐 열한 시 방종입니까? 안 돼요. 저 죽습니다. 아, 아, 아.